오늘도 마약 토스트를 해먹을 거예요. 완전 잘 됐어. 뭔가 이 친구는 맥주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맥주 안 먹고 싶었는데 가지고 왔습니다. 호바우스를 먹고 싶었는데 호바우스가 없어가지고 이 테라를 먹겠습니다. 호바우스랑 먹었어야 됐는데. 오늘은 진짜 잘 됐어요. 비주얼. 이거지. 얘랑 맥주랑 완전 잘 어울리는데 뭔가 테라 같은 맥주보다는 약간 과일 맛 나는 맥주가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아쉽다.
맛있겠죠? 모카.
감사합니다.
잠깐만 이거 촬영하고.
어, 중갑이다. 월요일 날 휴가
안 돼. 오늘 날씨 덥지 않니?
오늘요?
응.
그래서 짜운대님 반팔 입고 있나? 지금 반팔 입고 계시던데?
미쳤나봐, 쟤 진짜. 아, 진짜.
없죠. 전혀 없어요. 전혀 없어요. 우리 고생만 하는 거야.
급식소야, 급식소.
그렇게 하면 오히려 안 되는 거야. 오히려. 그쵸, 그쵸. 못하면 깔아야지.
뭐
2번, 3번.
오늘 점심은 자리에서 대충 먹으려고 편의점에 가려고 합니다. 그냥 편의점에 가서 샌드위치나 뭐 아무거나 대충 가져와야겠어요. 아니, 사와야겠어요. 뭐 먹지? 제가 계산하려고 주머니를 뒤적거렸는데 지갑을 안 갖고 온 거예요. 와, 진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와, 어떡할까 하던 찰나에 앱으로 결제했습니다. 난생 처음으로. 구사일생. 진짜 처음 해가지고 이게 될란가 말란가 엄청 걱정했네. 아이고 힘들어. 얼른 자리에 가서 먹어야겠어요.
이게 그 자동차 보험 갱신 로고를 만든다고 하면 어떤 느낌이면 그거 할 것 같아? 그냥 지금 딱 생각나는 거. 심플하게 아니면 이렇게 엠블럼처럼 아니면
동호회는 뭔가 엠블럼?
뭐예요?
엠블럼?
왠지 느낌.
뭔가 이렇게 막 방패 모양이거나 막 이런 느낌?
뭔가 왠지 그런 느낌.
네. 아하.
그런 게 어울릴 것 같긴 해.
아.
심플하게는 표현이 도저히 안 되고.
심플하게면 좋아.
추가 사항을
저런 느낌?
요거?
작성했는데 그 내용이 없어요.
근데 저 검정색 라인으로 돼 있는 거. BCG?
응.
이거?
POP 뭘 요청을 했어요?
응.
내용은 어땠어요?
거기 팀즈 한 개.
사장님 그 1번 오케이 있어요?
아니, 아니, 잠깐만.
Oh my god.
전화해서 물어볼게 한번.
네네.
어묵을 먹고 집에 왔고 얼른 화장을 지우고 씻어야겠어요. 진짜 어묵 더 먹을 수 있었는데 배가 이상하게 조금 불러가지고 세 개를 끝으로 집으로 왔어요. 제가 떡볶이를 먹을 때도 어묵을 훨씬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. 보통 엽떡을 시킬 때도 반반이나 오뎅볶이를 시킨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정도로 어묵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원래 진짜 제가 추위를 너무 많이 타가지고 겨울을 어묵 먹는 낙으로 진짜 보내는 사람이거든요.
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야외에서 먹는 거를 좀 지양하는 편이잖아요. 그래서 요번 겨울이 조금 보내기가 더 힘드네요. 진짜 어묵도 어묵인데 제가 길거리 음식을 진짜 어릴 때부터 엄청 좋아하거든요. 물론 엄마는 막 몸에 안 좋다며 먹지 말라고 했지만 솔직히 밖에서 파는 것 중에 건강한 게 어디 있겠어요. 그래서 엄마 말을 어릴 때부터 어기고 잘 먹고 다니는데 어묵은 진짜 집에서 그 어묵탕을 끓이면 그 맛이 안 나요. 그죠? 그 꼬치에 먹는 게 진짜 그 제맛인데. 근데 저희 동네에 그 포장마차가 여러 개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중에 제가 어묵 맛집을 알아내서 그 집을 제가 맨날 가는데 그 집이 어묵도 어묵인데 간장이 너무 맛있어요. 국물도 맛있기도 한데 간장이 파가 낭낭하게 막 썰려 있어가지고 그 어묵에 파를 얹혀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, 여러분? 그래서 그 간장 맛 때문에 그 집을 유난히 갑니다. 그리고 거기에 하얀색 어묵 말고 빨간 어묵도 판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빨간 어묵이 진짜 매워요. 제가 덜 매운맛 매운맛 중에 덜 매운맛을 먹었는데도 진짜 매워요. 그래가지고 제가 웬만하면 요즘 매운 음식을 되게 조심하고 있는 편인데 오늘은 뭔가 이상하게 좀 땡기더라고요. 먹었는데 지금 너무 속이 쓰려요. 진짜 자기 전까지 속이 쓰려요. 그 빨간 어묵 하나만 먹었을 뿐인데. 화장은 이렇게 대충 다 지웠고 제가 2차 클렌징을 하러 가기 전에 제가 최근에 너무 잘 쓴 클렌징 폼이 있어가지고 소개시켜드리려고요. 바로 이 제품인데요. 닥터지 약산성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폼 이 제품이에요. 아시다시피 제가 굉장히 건조한 건성 피부잖아요. 그래서 클렌징 폼을 잘못 사용했을 경우에 요 안부터 엄청나게 땡기거든요. 저와 같은 건성 피부이신 분들은 그 기분 아시죠? 그래서 평소에도 제가 굉장히 촉촉한 클렌징 폼을 선호하는 편인데 이 제품 역시 약산성 클렌징 폼이어가지고 유수분도 과하게 빼앗지 않고 촉촉하게 클렌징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오히려 세안 후에 수분이 좀 채워진 듯한 촉촉함을 느낄 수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어요.
그리고 제가 최근에 마스크도 장시간 착용하고 그리고 미세먼지 때문에 여기 볼 주변과 여기 턱 주변이 굉장히 예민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피부 진정에 좋다는 기초 케어를 구매해가지고 원래 쓰던 걸 싹 치우고 그걸로 열심히 발라줬는데 피부 진정이 정말 1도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제품을 쓰고 정말 피부가 진정이 많이 되는 걸 느꼈어요. 이 제품이 다른 약산성 클렌징폼과 다르게 피지부터 미세먼지까지 클렌징이 되는 제품이어가지고 이 제품으로 아침 저녁 꼼꼼하게 세안을 해줬더니 그게 피부 진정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예민해졌던 피부들이 굉장히 진정이 많이 됐습니다. 그래서 알고는 있었지만 역시 피부 관리, 피부 진정에 있어서는 좋은 크림, 좋은 로션을 바르는 것보다 깔끔하게 꼼꼼하게 클렌징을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를 또 한 번 느꼈어요. 진짜 다시 한 번 느끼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진짜 클렌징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, 여러분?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만족하며 쓰고 있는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제형부터 사용감까지 굉장히 제 취향이에요. 제가 다른 약산성 클렌징 폼도 꽤나 많이 써봤는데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제형이 약간 매끌매끌? 뭔가 미끌미끌? 뭔가 그런 제형들이었는데 그리고 사용감 역시 거품도 거의 안 나는 그런 사용감이어가지고 그걸로 세안할 때마다 아, 이게 제대로 씻긴 건가? 뭔가 잔여물이 남진 않은 건가? 뭔가 이상하게 찝찝함이 굉장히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형도 되게 쫀쫀하고 몽글몽글한 거품이 꽤 많이 나가지고 좀 더 꼼꼼하게 세안을 하는 기분이 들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제 피부에도 너무너무 잘 맞았고 사용감부터 제형까지 굉장히 제 취향이어가지고 저는 이 클렌징 폼에 정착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 화해 어플 아시죠? 화해 어플에서도 이 제품이 굉장히 순위가 높더라고요. 제가 사용해보기 전에는 몰랐는데 사용해보니까 역시 순위가 높은 데는 이유가 있구나 싶더라고요. 정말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, 진짜. 그래서 저같이 건성 피부거나 아니면 피지부터 미세먼지까지 클렌징 폼으로 케어를 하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요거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좋아요. 그럼 영업이 조금 길었지만 저는 영업 여기까지 하고 저는 얼른 씻으러 갈게요. 얼른 씻고 밥 먹어야겠어요. 배가 너무 고파요. 오뎅 먹었지만.
밥 다 먹고 설거지까지 다 하고 커피를 마시면서 이 넷플릭스를 볼 건데 제 친구들이 재밌다고 한 요 김비서가 왜 그럴까를 정주행할 예정입니다. 제가 한 번도 안 봤는데 되게 재밌다고 하더라고요. 제 친구들이. 조금 유치하긴 한데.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온전하게 쉴 거기 때문에 이 김비서가 왜 그럴까를 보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뭐냐? 언제는 홍삼이 0.03% 들어갔을 설탕 덩어리라더니.
대체 자기 인생 찾는다는 게 무슨.
또 안 먹으면 또 허전하다 또.
이거 섭섭해. 안 주면 섭섭해. <laughs> 배 아프다면서.
음.
줄까? <laughs>
냄새 난다. 냉이 냄새.
음. 냉이가 느끼한 맛을 싹 잡아주네.
맛있다 이거.
그 내가 얘기한 적 있나? 내 친구 중에 그 고등학교 때 자퇴하고 무슨 파야 막 그랬대. 막 어디 조직이냐고.
노안이었나 보네요.
응? 뭘 맨날 그러잖아 너.
김밥 하나 먹어도 되니?
뭘 야리냐고 그래가지고.
한번 풀었어.
당근.
죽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확실히 짠맛이 확 와.
너무 이상한데?
이거 나 이런 옷도 신기하다.
저는 퇴근하고 왔고 택배가 한 개 와가지고 이제 뜯어보려고요. 또 쿠팡. 이건 어젯밤에 샀는데 뭘 샀냐면 제가 수면팩을 되게 좋아하잖아요. 지금도 가지고 있는 수면팩이 한 5개? 막 5, 6개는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둘러보다가 심심해서 자기 전에 둘러보다가 이 친구가 딱 눈에 띄는 거예요. 헉슬리 제품인데 평도 되게 좋고 가격도 저렴하게 11,000원인가? 하고 있어가지고 써보고 싶어서 냉큼 구매했습니다. 제가 수면팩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제가 수면팩에 입문한 이후로 마스크팩을 진짜 안 한 지가 몇 개월이 된 것 같아요. 왜냐면 마스크팩은 붙이고 몇 분 동안 누워있다가 떼고 또 흡수시켜주고 다음 기초 바르고 막 이렇게 단계가 너무 길잖아요. 근데 수면팩은 기초들 싹 바르고 마지막에 발라주고 그냥 자면 되니까 수면팩에 입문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죠. 그리고 입문하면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수면팩에 엄청 만족하고 있는데 이 친구 헉슬리 흑슬리 슬립 마스크 굿나잇. 이거 바르면 얼굴 낯빛도 환해졌다는 후기가 있었고 피부도 되게 촉촉해서 다음날 화장이 잘 먹었다는 후기에 솔깃해가지고 냉큼 구매했습니다. 향도 선인장? 선인장 추출향? 자연자연한 향이 난다고 해가지고 뭔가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사봤어요. 향이 클로바 걸그룹 노래 틀어줘.
추천할 곡이 없습니다.
응?
다른 곡을 요청해 주세요.
아, 나 어딨지? 클로바 에릭남 노래 틀어줘.
바이브에서 에릭 남의 음악을 재생할게요.
클로바 에릭남 Good For You 틀어줘.
에릭 남의 Good For You를 재생할게요.